업계에서 최고 기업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에 top player in the industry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 있어요. The company is a top player in the industry, representing 17.2% of the sector's turnover this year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 회사는 이 업계에서 선도 기업인데요. 올해 그 부문, 그러니까 해당되는 industry를 의미하는 걸 거예요. 그 부문의 전체 생산량의 무려 17.2%를 이 회사에서 냈다는 거죠. 그만큼의 market share를 가져갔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초에 했던 올해는 영어 공부 꼭 해야지 결심 이 책으로 마무리하세요. The CEO's Story Vault 저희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 외울 만한 가치가 있는 1인칭 시점의 비즈니스 스토리를 책으로 엮어낸 겁니다. 제가 실제로 CEO분들 코칭하면서 썼던 자료들 중에 엄선한 거예요. 이 책을 보시면서 외우도록 노력하셔도 좋고요. 혹은 mp3 파일을 들으시면서 외우려고 노력하셔도 좋습니다. 아, mp3 파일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칼라스 컴퍼니 혹은 칼라스 리더십 영어 이렇게 치시면 금방 저희 웹사이트 홈페이지 찾으실 수 있거든요. 거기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그때 memorization kit도 함께 다운로드 받으셔서 암기하시는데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날까지 야!